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부가세란 부가가치세의 줄임말로 상품의 거래나 서비스의 제공 과정에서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하여 과세하는 세금입니다. 부가가치세 과세 대상 사업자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여 계산된 부가가치세를 신고 및 납부해야 합니다. 부가세 신고 시 증빙에 따라 항목을 구분하여 신고서의 공급가액과 부가세를 표기하고 그와 관련된 첨부 서식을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Amaranth10에서는 부가세 신고를 위한 기초 설정 후 부가세 신고서 및 관련 첨부 서식을 작성하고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여 부가세 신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부가세 작업 프로세스 및 기초 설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가세 신고를 위한 기초 설정을 완료했다면 부가세 신고서 및 관련 첨부서식 메뉴에서 신고 기준이 되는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우측 상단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통해 부가세 데이터를 반영하여 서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부가세 데이터는 전표 입력에 입력한 부가세 전표 중 부가세 계정 하단 부가세 정보에 입력한 데이터와 매입 매출장 추가 입력 기능을 통해 입력한 데이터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부가세 신고서 각 항목별 금액 반영 기준과 관련 첨부 서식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새로 불러오기 시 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장에 입력한 부가세 데이터를 기준으로 매출세액과 매입세액, 각 항목별 금액과 세액의 공급가액, 부가세 금액이 분리되어 반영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매입세액 항목별 금액 반영 기준과 관련 첨부 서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입세액 항목별 금액 반영 기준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입세액에 반영되는 항목별 금액은 전표 입력에 입력된 전표 중 부가세 대급금 하단, 매입 부가세 정보에 입력된 세무 구분과 매입 매출장에 입력된 부가세 데이터 중 매입과 관련된 세무 구분에 따라 각 항목의 금액이 분리되어 자동 반영됩니다. 부가세 신고서 매입세액의 각 항목을 클릭하면 우측 전표 내역과 거래처별 상세 내역에서 부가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각 라인을 더블 클릭하면 전표조회 창에서 전표 입력, 매입 매출장에 입력된 부가세 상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조회된 내역을 더블 클릭 시 전표 입력으로 이동하여 해당 전표를 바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단 매입 매출장을 통해 추가 입력한 데이터의 경우 전표가 조회되지 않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고서와 전표 내역, 거래처별 상세 내역 조회 시 데이터 반영 시점에 따라 금액이 다르게 조회될 수 있으며 해당 경우에는 각 메뉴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진행하여 데이터 재반영 후 데이터를 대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 번 일반 매입, 십일 번 고정자산 매입은 거래처로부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부가세 전표의 매입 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일 번 과세 매입, 이십이 번 영세 매입, 이십사 번 매입 불공제, 이십오 번 수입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매입 데이터 반영 시 부가세 전표의 매입 부가세 정보의 고정자산과표 입력 여부에 따라 일반 매입과 고정자산 매입 금액이 자동으로 구분되어 반영됩니다. 십일 번 수출 기업 수입분 납부 유예는 부가가치세법 시행령 제구십일 조의 이 제팔 항에 따라 재화의 수입에 대한 부가가치세 납부 유예를 승인받아 납부 유예된 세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부가세 전표의 매입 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오 번 수입이면서 사유 구분이 칠십일 번 수입 납부 유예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해당 항목에 반영된 금액은 고정자산 매입 여부에 따라 십 번 또는 십일 번 항목에 중복 반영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삼 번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는 매입자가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거래 사실확인 통지를 받고 발행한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구 번 과세 매입, 매입자 발행 세금계산서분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십사 번 그 밖의 공제 매입세액은 신용카드 매입, 현금 영수증 매입, 면세농산물 등에 대한 의제 매입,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액, 재고 매입세액, 변제 대손세액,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매입세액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삼 번 면세 매입 의제, 이십육 번 의제 매입세액 등, 이십칠 번 카드 매입, 이십팔 번 현금 영수증 매입, 사십일 번 카드 기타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 클릭하면 항목별 구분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오 번 과세사업전환 매입세액, 사십칠 번 변제 대손세액, 사십팔 번 외국인 관광객 환급세액은 자동 반영되지 않는 항목으로 필요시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참고로 부가세 신고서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진행하기 전 일부 항목과 관련된 첨부서식을 작성했다면 새로 불러오기 시 각 첨부서식에 작성된 금액이 자동 반영됩니다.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신용카드 등 매입세액은 신용카드 수취명세서에 작성된 데이터가 자동 반영됩니다.
사십삼 번 의제 매입세액은 의제 매입세액 공제신청서, 공제신고서 탭에 작성된 데이터가 자동 반영됩니다. 사십칠 번 변제 대손세액은 대손세액 공제 변제 신고서에 작성된 변제세액이 자동 반영됩니다. 십이 번 예정신고 누락분은 예정신고 기간에 누락하여 신고하지 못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확정신고 시에만 작성합니다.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신고 기준일이 확정신고 기간, 예정신고 누락일이 예정신고 기간으로 입력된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예정신고 누락분 반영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화면에 안내된 링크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에서 십사 번에 해당하는 부가세 전표 중 예정신고 누락일이 입력된 데이터가 반영되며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 클릭하면 예정신고 누락분 매입창에서 반영된 금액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오 번 합계는 십에서 십사 번을 합산한 금액에서 십의 일 번 항목을 차감한 금액이 자동 계산되어 반영됩니다. 십육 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은 거래처로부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금액 중 공제받지 못할 매입 등에 대한 금액을 작성하는 항목으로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사 번 매입 불공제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금액 또는 세액을 더블 클릭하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창에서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사 번 매입 불공제인 데이터 중 사유 구분에 따라 금액이 분리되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부가세 신고서에서 새로 불러오기를 진행하기 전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첨부 서식을 작성했다면 새로 불러오기 시 오십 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과 오십일 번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 등부는 첨부 서식에 작성된 금액으로 자동 반영됩니다. 만약 면세 매입에 대한 계산서 수취분이 있다면 하단 면세 수입금액 계산서 수취금액 항목에 해당 금액을 작성하며 부가세 전표의 매입부가세 정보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삼 번 면세 매입이면서 사유 구분이 삼십 번 일반 면세인 데이터가 반영됩니다. 추가로 경감 공제세액과 그 외 항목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십팔 번에서 이십육 번은 매입세액 외에 공제 경감, 감면, 기납부, 가산세 등 납부 환급세액에서 차 가감해야 하는 항목이 존재하는 경우 사용자가 대상 금액을 확인하여 직접 작성하는 항목입니다. 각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신고 대상 금액을 직접 입력하면 됩니다.
십팔 번 그 밖의 공제 경감세액과 이십육 번 가산세액계는 세액 항목을 더블 클릭하여 상세 데이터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각 항목에 대한 신고 기준 확인이 필요하다면 국세청에 문의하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매입세액 관련 주요 첨부 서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가세 신고서 매입세액의 각 항목을 클릭하면 우측 관련 서식에서 항목별 작성 대상 첨부 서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 서식에 대해 작성 여부와 서식에 반영된 금액이 실시간으로 조회되며 관련 서식에서 각 서식 라인을 더블 클릭하면 관련 서식 메뉴로 이동하여 해당 서식을 바로 조회할 수도 있습니다. 첫째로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계산서 합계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십 번 일반 매입, 십일 번 고정자산 매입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 서식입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고 매출 매입 구분을 매입으로 조회하면 해당 첨부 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매입처별 계산서 합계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면세 수입 금액에 계산서 수취 금액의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 서식입니다. 계산서 합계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고 매출 매입 구분을 매입으로 조회하면 해당 첨부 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 계산서 합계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화면에 안내된 링크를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신용카드 수취명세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 수취명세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십사 번 그 밖의 공제 매입세액 중 신용카드 등 매입세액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 서식입니다. 신용카드 수취명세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면 해당 첨부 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수취명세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십일 번 고정자산 매입, 십사 번 그 밖의 공제 매입세액에 신용카드 등 매입세액에 고정자산 매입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 서식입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면 해당 첨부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넷째로 의제매입세액 공제신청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의제매입세액 공제신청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십사 번 그 밖의 공제매입세액에 의제매입세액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서식입니다. 의제매입세액 공제신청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면 해당 첨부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의제매입세액 공제신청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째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는 부가세 신고서에서 십육 번 공제받지 못할 공제매입세액 금액이 존재하는 경우 작성하는 필수 첨부서식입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통해 서식을 작성할 수 있으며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하면 해당 첨부서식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전표 입력에서 세무 구분이 이십사 번 매입 불공제인 데이터 중 사유 구분이 사십오 번 공통매입세액 안분 계산서분, 사십팔 번 납부 환급 세액 재계산분은 첨부서식에 직접 작성하는 항목으로 새로 불러오기 시 데이터가 자동 반영되지 않습니다. 사유 구분이 사십칠 번 대손 처분받은 세액은 부가세 신고서 서식에만 작성하면 됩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 동영상 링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